그래, 하나 불러. 하나 불러. 어. 박수!
저 이 노래는요, 그, 저, 십사 회 때 여기 와가지고 양반 그 낳고 나서, 저, 여기 이제 총재님 말씀 듣고 나서 앞으로, 어, 전 세계 사람이 이 하늘궁에 많이 찾아올 걸로 이제 생각을 하고 만드는 노래입니다요. 유엔 본부를 유치하며 국가 경제가 발전하고 남북 전쟁이 없어지니 세계 평화가 이루어지네. 전 세계 인류가 인류 전 세계 인류가 세계를 통일할 용사를 하늘궁으로 허경영을 만나러 찾아온다. 뉴딜 정책을 실현하며 실업 문제가 해결되고 국민연금이 없어지니 세상 살기가 좋아지네. 전세계 인류가 인류 전세계 인류가 세계를 통일할 용사를 하늘궁 허경영을 만나러 찾아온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laughs> 아이고, 아. 악수 한번 하고, 악수. <laughs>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laughs> 공자, 맹자, 알라, 알리. 어느 누구도 해내지 못한 거 우리 힘으로 한번 해보는 거야. 어려운 얘기가 아니야. 좋은 세상 한번 만들어 보겠다. 내 말이 맞죠? 맞습니까?